미용종합면허증 하나만 있으면 미용원 모든 분야를 운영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마 이러한 사실을 뒤늦게 알고 미용종합면허증에 대해서 발빠르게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요, 미용종합면허증 발급 조건과 응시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미용종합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바로 가시죠. 우선 미용종합면허증은 헤어, 피부, 네일, 메이크업과 같은 모든 미용 분야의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 봐주시면 되는데요. 기존에는 근무하려는 분야의 국가 자격증을 별도로 취득해야지 고객들을 시술할 수 있는 권한이 생겼지만 이제는 미용종합면허증 하나만 있다면 모든 미용 분야에서의 시술과 창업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미용종합면허증을 발급받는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는 미용 관련 특성화고 졸업자이거나, 두 번째로는 4개의 미용 자격증을 모두 소지하거나, 마지막 세 번째는 미용 전공 대학 졸업자까지가 미용종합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비전공자이거나 국가자격증 취득이 부담이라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미용종합면허증을 취득하고 있는데요. 학점은행제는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시작이 가능한 국가제도이며 대학교처럼 대면 수업이 아닌 간편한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멘토에게 도움받으며 준비할 수 있는 메리트도 있기 때문에 쉽고 빠르게 조건을 갖추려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절합니다. 그래서 만약 최종 학력이 고졸이라면 학점은행제로는 2년제 미용 전문학사를 따셔야 하기 때문에 빠르면 1년에서 평균 1년 반 기간 안으로 미용종합면허증 취득이 가능하고요. 초대졸 혹은 4년제 졸업자라면 복수전공 개념인 타전공 방법을 통해 미용학 전공 36학점만 이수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8개월 안으로 미용종합면허증 취득이 가능하죠. 근데 만약 학점은행제가 아닌 4개의 국가자격증을 따는 방법으로 미용종합면허를 따려 하실 경우 국가자격증 4개를 다 따기까지의 기간은 평균 2년 정도 소요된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각종 시험 응시비, 재료비, 학원비, 실습비, 모델비와 같은 지출 비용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더 메리트가 확실한 학점은행제로 미용종합면허를 따는 방향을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주의사항인데요. 사실 학점은행제로 미용종합면허증을 따는 과정 자체가 별도의 실습 과정 없이 온라인으로만 진행되기 때문에 바로 시술과 창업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실무 능력을 길러주셔야 하는데요. 실무 능력을 기르기 위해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은 바로 소상공인 지식배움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곳은 창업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무상으로 제공해주는 사이트인데요. 다행히도 미용 관련 강의는 많이 개설된 편이라고 하니 실무 능력을 길러야 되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데이 클래스와 각종 강연, 세미나를 활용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인데요. 미용 쪽은 특히 원데이 클래스와 강연이 잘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방법들까지 최대한 활용해서 실무 능력을 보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미용종합면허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실무 능력이 다소 부족할지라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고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방법이 가장 최단기간 저비용으로 면허증 조건을 갖출 수 있는 방법인 만큼 미용종합면허에 관심 있는 분들께 많은 도움 되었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